자, 기대. 눈 감아봐.
기대? 눈 감고 어떻게 걸어가?
아, 그래.
자자자자, 뒤돌아.
뒤돌아서.
하나, 둘.
천천히 뒤돌아보면 안 돼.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하면 뒤로 돌아요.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우와!
어!
어, 저거야?
괜찮다!
어!
어.
어야.
<laughs> 들어가 보세요.
어머, 얘 생각보다 잘했다.
이쁘다, 야. 생각보다 이쁘다.
어, 세상에.
응.
괜찮은데?
횟대까지 다 만들어놨어.
어머머, 얘.
어머,
예.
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쁘다, 야.
어머, 문 좀 봐, 문 좀 봐.
아니야, 저 문고리 열고.
어머, 어머, 혜은이 언니 들어가는 것 좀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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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어머, 어머, 혜은이 언니 들어가는 것 좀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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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언니 뭐 하는 거야?
야, 너 웃긴다.
언니 거기.
나는, 여기 누구 한 사람 들어와서 똥 치워야 되잖아.
언니. 이걸 먼저 빼서 이거부터 먼저 닦아야 돼.
응. 오케이.
어머.
오케이.
예, 예, 예. 똥 어떻게 똥?
아, 이거. 아우, 나 못 치워. 나 못 치워. 아우, 나 못 치워.
어떻게 이거를?
아유. 예.
진짜, 진짜 귀엽다, 혜은이 언니.
뭐?
어떡하냐, 이거를?
나는 똥이 귀엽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laughs> 얘가 미쳤나 그랬어.
어떻게 이거를?
아우, 깨끗해졌다.
짝뿌려, 짝뿌려. 됐지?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옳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조금만.
이쪽으로.
오케이. 됐어, 됐어.
더 우리 쪽으로 더 와야 돼. 이쪽으로. 앞으로.
네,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오케이. 됐어.
네, 됐죠?
됐니?
네, 된 것 같아요, 언니.
됐어, 됐어. 어.
네.
어머, 됐네, 됐네.
아유, 됐다.
언니, 문제는 저 닭을 언니가 잡아서 넣어?
왜 너는 항상 언니 보고 잡아느냐? 아, 나 이것도 네가 잡아보라고.
내가 잡으려고 그랬는데 닭을 언니, 장갑을 낀 사람이 언니뿐이 없잖아. 이거 언니가, 언니 빨리 와. 빨리 닭 잡아, 얼른 너. 자.
어우, 다친다, 다친다.
살살, 살살, 살살. 살살. 저 가. 가, 얼른. 새 집으로 옮겨줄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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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새 집으로 옮겨줄게. 옮겨. 가.
꾹꾹꾹꾹꾹꾹꾹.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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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꾹꾹꾹꾹꾹꾹.
살살, 살살. 그쪽으로 최대한 입구를 가깝게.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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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몰아, 몰아, 몰아.
아니야, 그래도
응.
꾹꾹꾹꾹꾹꾹.
안 돼, 안 돼, 내 그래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빠져나가.
얘네들이 이쪽으로 와 있네.
응, 빠져나가.
어떡하지?
언니, 잠깐만, 잠깐만.
응.
쟤네들이 거기에 몰려 있어서 내가 들어간다고?
응. 들어가려고? 들어가려고?
들어간다고? 잠깐만, 잠깐만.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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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야, 야, 어.
됐어, 문 닫아놔. 됐어, 문 닫아놔.
야, 어.
닫아, 닫아.
거기서 통성명을 해! 통성명을 해! 얼른! 거기서 통성명을 해! 통성명을 해! 얼른!
미안해, 미안해. 내가 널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야. 좀 기다려줘. 잠깐만.
자.
나를 나갈 수 있게.
응, 응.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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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내가 지금 잘 보고 있어. 오! Nice!
야, 나!
Nice!
야,
시끄러.
어.
언니, 내가
닭 놀래.
어.
여기를 또 잡아서 문 열어줘 하면 언니가 열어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이게 안소영이 아니면 못한다.
얘들아, 너네는 수컷을 만나러 가기 위함이야.
안소영이 아니면 못한다.
아니, 들지 마. 아직 들지 마. 아직 들지 마.
그러니까 아직, 아니, 수컷을 만나야 되잖아.
아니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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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저놈 날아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내가 문 열어 하면 해줘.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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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돼, 안 돼.
예.
너 절로 가.
안 돼, 안 돼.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머머머, 야, 야.
됐어.
빅토리, 빅토리.
다 들어가.
어머머머, 야, 야.
됐어.
빅토리, 빅토리.
다 들어가.
문 열어, 문 열어.
다 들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야, 야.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들은 거야?
들었다고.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
Oh my God.
아우, 애썼어, 애썼어.
어머나. 아우, 소영아, 존경해, 존경해.
야. 애썼어, 애썼어.
아우, 존경해.
난 뭔 짓을 했는지 모르겠네.
야, 너 진짜 애썼어.
야, 정말 존경한다.
아우, 세상에.
안소영 존경한다.
예, 예, 예.
야.
예, 악수 한번 하자.
저 무릎이랑 어디 안 다쳤어?
악수 한번 하자.
아니, 그럼 어떡해.
존경한다.
아무도 할 사람이 없는데.
그러니까. 아우.
박수, 박수! 박수!
애썼어, 애썼어. 아우, 아우.
야! 야!
아,
하면서 제가 닭이 괜찮아지요?
좋잖아.
괜찮지, 언니. 아, 그럼.
어. 아니, 벼슬이 떨어졌나? <laughs> 지금 하얀애.
<laughs> 아우, 나 진짜.
이게 좀 좁아 보이는데 한 칸 넓혀도 되잖아?
응.
아니, 됐다, 지금은.
문수가.
어?
<laughs> 제가 넓힐게요.
야, 야, 잘 자라. 아우, 아우, 아우.
잘 자.
아우, 정말 애썼어.
잘 자.
아유, 진짜.
아, 진짜 큰일 했다.
안문숙 때문에 살 수가 없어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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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고 여기 와서 봐, 이것 좀.
뭐야?
뭘 봐.
어디 봐봐. 어머, 저 뽀뽀하는 거 봐, 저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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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이까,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진짜?
오, 오, 저 수컷이.
이깎다 되는데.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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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시끄럽게 하지 마.
아, 그래.
알았어, 언니.
저 봐.
검은 애가 적극적이다.
응. 야, 어머머머머머, 계속 뽀뽀해.
어머머, 저거, 저거.
계속, 계속, 계속.
오,
그러면 저게 저기 본처가 되는 거야?
저 봐. 몰라. 어머머머머머, 계속 뽀뽀해.
어머머, 저거, 저거.
계속, 계속, 계속.